아재의 서재.
제육 부 풍운의 서주성 그 세 번째, 유비와 여포. 두 마리 호랑이를 싸움 붙여 이들을 제거하려 했던 조조의 이 호 경식의 계책은 실패로 돌아갔다. 그러나 조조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이보게 순우, 역시 유비는 만만히 볼 놈이 아니야. 우리 계략이 호락호락 넘어가질 않는데 그래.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럴 줄 알고 다음 계략을 또 준비해놨습니다.
이번엔 또 뭔가?
구호탄낭. 범을 몰아 이리를 삼키게 한다는 계책이옵니다.
자세히 설명해보게.
지금 즉시 서주의 유비에게 사신을 보내서 천자의 명이라고 하여 하남의 원술을 치라고 하십시오. 유비는 천자의 명이라면 절대 거역하지 못할 것이옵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원술에게도 사신을 보내서 유비가 그대를 공격하려 하니 방비를 하라 하십시오. 이렇게 되면 유비는 싫어도 원술과 싸움을 벌여야 할 것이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유비가 원술과 맞서려면 서주의 전력을 총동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텅 빈 서주성은 어찌 될까요? 의리를 모르는 여포는 반드시 유비의 뒤통수를 칠 것이옵니다.
오케이, 순우. <laughs> 바로 그거다. <laughs>
천자의 칙서를 받은 유비는 또 한 번 고민에 빠졌다.
형님, 어쩌시겠습니까?
칙명이다. 따라야지.
하지만 이번 일도 역시 천자의 명을 빙자한 조조의 계략이 틀림없습니다.
알고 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이건 천자님의 명령이야. 거역하는 것은 불충이다.
그리고 다음날 서주성의 대회의실.
난 이제 천자 폐하의 명을 받들어 하남의 원술을 토벌하러 갈 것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없는 동안 이 서주성을 누가 지키느냐 하는 것이요. 누가 서주의 수비를 책임지겠어?
형님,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하, 자네 같으면 안심이 되지만 관우 자네는 조석으로 내 곁에서 이번 싸움을 이끌어 가야 하네. 자네 말고 누구 좋은 적임자가 없을까?
형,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서주성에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형님들 없으면 내가 지키면 될 거 아니에요?
장비는 안 돼! 걸핏하면 술 마시고 주살 부리고 툭하면 부하들이나 두들겨 패고, 그런 너한테 어떻게 서주성을 맡긴단 말이냐?
에이, 진짜 술 안 마시면 될 거 아니에요?
뭐라고? 장비 네가 술을 안 마셔? 허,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일단 한번 웃읍시다. <laughs>
<laughs> 참, 그 순간 장비는 품 안에서 무언가를 꺼내들었다.
작은 형, 이게 뭔지 알죠?
아니, 그건 네가 제일 아낀다는 옥배 아니냐?
예, 그것은 바로 장비가 어떤 싸움터에서 얻었다는 마상배로 장비가 자신의 몸처럼 아끼는 술잔이었다.
다시는 술을 안 마시겠다는 금주의 서약으로 이 옥배를 이 자리에서 깨뜨리겠어.
장비 너 진심이냐?
형님, 제가 언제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거 보셨어요? 지금 당장 깨뜨리겠습니다. 자, 깨뜨립니다. 음,
아니 근데 왜 안 깨트리냐?
아니, 이게 왜 손에서 안 빠지냐?
장비야.
알았어요. 깨면 되잖아요. 얘란 모르겠다. 예. 자, 봤죠?
형님, 장비의 각오가 저 정도라면 한번 믿어보시죠.
장비야, 이 서주성은 우리의 유일한 기반이다. 정말 잘할 수 있겠느냐?
아, 글쎄 일단 한번 맡겨보시라니까요.
한편 그 시각 조조가 보낸 또 한 명의 사신은 하남의 원술을 만나고 있었다.
조조가 보낸 사신이라고?
예, 총각을 다투는 급한 일이옵니다. 일단 서신부터 보시지요.
하, 어디 보자.
서주의 유비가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고자 하남 침략의 허가를 천자에게 청하였소. 내 비록 조정의 일을 보고 있으나 그대와 나의 오랜 교분으로 어찌 이를 모른 척할 수 있겠소. 하루빨리 대책을 세우도록 하시오.
원술은 격노했다.
유비 건방진 놈! 니놈이 감히 날 치려고 해! 얼마 전까지 자리를 쳐서 빌어먹던 놈이 이제 제후의 반열에 올라섰다고 눈에 뵈는 게 없는 모양이구나. 내 이놈을 그냥 두지 않겠다. 지금 즉시 정군의 출동 명령을 내려라. 서주의 유비를 박살내버리겠다.
그로부터 얼마 후 서주의 유비는 오만의 병력을 이끌고 하남을 향해서 출진했다. 출진을 앞두고 유비는 또 한 번 장비에게 간곡히 당부했다.
장비야, 다시 한번 당부하지만 항상 부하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또 절대로 술을 마셔선 안 된다. 알겠느냐?
알았다니까요.
장비야, 서주성엔 형님의 가족들이 계시다. 명심해라.
아, 그거 진짜 알았다니까. 그거 잔소리는 그만 좀 하고 빨리들 가요, 가.
물가에 내놓은 애를 바라보는 심정으로 유비의 군대는 그렇게 떠나갔다. 그리고 이제부터 서주성은 장비의 책임하에 놓였다.
다들 날 불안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내가 얼마나 믿음직한 놈인지 이번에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겠어.
예, 이때부터 장비는 예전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한다. 좋게 표현하면은 책임감이 넘치는 것이고 나쁘게 표현하면은 무지하게 오바를 하기 시작한다. 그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 자, 먼저 예전에 장비는 이랬다.
어이, 거기 보초병!
입영하세요! 부르셨습니까?
넌 군인 복무규율도 모르냐? 누가 주머니에 손 넣고 있으라고 그랬어?
추, 추워서 그랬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오, 추워서 그랬어? 진작 얘기를 하지. 그럼 내가 따뜻하게 해줬을 텐데 말이야. 자, 지금부터 연병장 이십 바퀴를 돈다. 실시!
이, 예?
빨리 앉아, 임마! 십 분 안에 연병장 이십 바퀴 못 돌면 죽을 줄 알아. 알았어?
이랬던 장비가
아이고, 우리 보초병님 근무 서시느라고 고생 많으시죠?
입영하세요! 괜찮습니다.
아이고, 이 추운데 옷도 얇게 입고. 자자자, 내가 옷 벗어줄 테니까 이거 입으세요.
아니, 장, 장장군님, 왜 이러십니까? 괜찮습니다.
아, 보초병님, 병사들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에요. 자, 받아주세요.
아, 아닙니다. 아, 이러시니까 더 무섭습니다.
이제 받으라면 받아, 이걸.
괜찮습니다.
아, 아 아니지, 아니지. 아, 이러면 안 되지. 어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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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초병님, 어, 얼른 입으세요.
이렇게 변했다. 어디 그뿐인가?
장장군님, 아까부터 시계 쳐다보면서 뭐 하십니까?
오, 사, 삼, 이, 일, 땡! 아싸! 근무 시간 끝났다. 얘들아, 나 간다.
이랬던 장비가
장장군님, 이제 근무 시간도 끝났는데 그만 퇴근하시죠.
아, 아니다. 난 서주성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부터 매일 야근할 생각이다. 너희들이나 퇴근해라. 난 밤새 이 서주성을 지키겠다.
이렇게 변했다. 처음에는 긴가민가 미심쩍은 눈으로 바라보던 서주성 내 사람들도 차츰 장비의 이런 태도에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었다.
야, 역시 장장군님은 한다면 하는 분이야. <laughs> 화끈하시죠?
아, 알고 보니까 가슴도 되게 따뜻한 분이야. 정이 넘치신다니까.
하지만 무엇보다도 장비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술을 끊었다는 것이다. 금주 선언 일주일째, 장비는 눈물겨운 투혼으로 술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었다.
아, 미치겠다. 아유, 그래도 참아야지. 옥배까지 깨뜨리고 형님하고 약속했는데.
장비는 밤마다 술 생각을 잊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었다.
저기요, 미추. 술을 안 마셨더니 밤마다 심심해서 미치겠어요. 뭐 달리 할 일 없을까요?
허허, 그럴 때는 게임 같은 걸 해보면 어떤가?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 술 생각도 잊게 될 걸세.
무슨 게임을 해요?
자, 일단 나랑 간단하게 끝말잇기나 해보세. 자, 나부터 시작하겠네.
쿵쿵 따다 쿵쿵 따 사막 쿵쿵 따.
막걸리 콩콩 따!
으흐! 장비! 하고 많은 단어를 놔두고 거기서 막걸리가 왜 나오나? 아직도 술을 못 잊었나?
아휴, 죄송합니다.
아, 그럼 내 다시 할 테니 술과 관계없는 좀 건전한 단어를 떠올리게 알겠나? 자, 이번엔 자네부터 해보게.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쿵쿵 따다 쿵쿵 따! 이등병 쿵쿵 따!
병원 쿵쿵 따.
원샷 쿵쿵 따!
장비!
아유.
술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겠지만은 애주가들의 술을 대하는 마음은 연애를 하는 그것과 비슷한 심정이다. 자, 오죽하면 우리의 청록파 시인 조지훈 선생님께서 이런 글까지 쓰셨겠는가?
에, 일찍이 그 청록파 시인 중에 한 분인 그 조지훈 선생님께서는 어, 주도유단이라는 글을 통해서 바둑에도 급수가 있고 단이 있는 것처럼 그 주당에도 급수가 있고 단이 있다 이런 주장을 하셨어요. 어, 먼저 일 단을 한번 봐요. 일 단은 애주. 어, 술의 취미를 맛보고 술에 새롭게 눈을 뜬 사람을 우리는 일 단 애주라고 하고, 음, 그리고 이 단은 기주. 술의 진미에 반한 사람이 이 단이고, 어, 삼 단은 탐주. 술의 진경을 체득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 단은 폭주. 예? 주도를 아주 맹렬하게 그 수련하는 사람은 폭주다. 예, 폭주. 그리고 오 단은 장주. 예, 주도 삼매경에 빠져든 사람은 오 단 장주라 그러고, 육 단 석주. 술을 너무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차마 마시지도 못하는 사람. 예, 이런 사람이 있네요. 육 단 석주. 어, 그리고 그 칠 단은 낙주. 술을 마셔도 그만, 안 마셔도 그만. 예, 술과 함께 유유자적하는 사람은 칠 단이에요. 낙주.
그리고 팔 단으로 넘어가 보면은 저 관주, 술을 보고 즐거워하되 이미 술을 마실 수 없게 된 사람이 불쌍하구만. 예. 그리고 에, 끝으로 구단 폐주, 예. 술로 말미암아 세상을 떠나게 된 사람은 구단 폐주라고 했어요. 예. 에, 그런데 그 우리의 장비는 훗날 바로 이 술 때문에 세상을 떠나게 되니까 이 장비가 말이야, 진정한 음주 구단이 아닌가, 아주 애주가다, 이런 이런 얘기예요.
예, 그러던 어느 날 장비는 그날도 성내를 순찰하고 있었는데,
충성! 병사삼 근무중 이상무!
어, 그래 그래. 수고 많다.
음, 성내를 순찰하던 장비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병사들이 다들 고생하는데 가끔은 좀 긴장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봐, 부관, 부관!
예, 장군님.
태수님도 없는데 다들 고생이 많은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근무 일찍 마치고 다들 회식을 하도록 해라.
아, 알겠습니다, 장군님. 병사들도 좋아할 겁니다. 자, 근데 수, 술은 어떻게 할까요? 저 마시게 할까요?
아, 아, 당연히 마시게 해야지. 회식 자리에 술이 빠졌어야 되나?
그리고 잠시 후 서주성엔 모처럼 신나는 술판이 벌어졌다.
당신 사랑하는 내
아, 병사들이 아주 재밌게 노는구만.
예, 아, 다들 아주 모처럼 신이 난 것 같습니다.
예, 장장군님! 장군님도 이리 와서 한잔하세요!
아, 나는 됐다. 니들이나 많이 마셔라.
에이, 그러지 말고 와서 한잔하시라니까요!
에, 아니다, 아니다. 난 술 끊었어.
에이, 뭐, 잘하셔. 아, 드시면 좋을 텐데. 아이, 뭐, 야, 할 수 없죠. 우리끼리 마시자. 자자자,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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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장비는 아예 집으로 도망을 쳐서 들어왔다.
아, 아, 미치겠네, 미치겠어. 하마터면 술잔 덥석 받을 뻔했네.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돼.
그러나 이미 마음이 딴 곳에 가버린 장비. 뭘 해도 술 생각뿐이고 이때부터 장비의 가슴 속에선 천사와 악마가 치열한 싸움을 벌인다.
야, 장비야. 까짓 건 뭐 한 잔인데 어때? 어? 야, 장비야, 너랑 소리 비슷하냐? 아니야? 그럼 저 어, 최불암. 아, 그냥 원샷해. <laughs> 이 적당한 술은 오히려 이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니까. <laughs>
그럴까?
야, 장비야, 너 형님이랑 약속한 거 기억하고 있지? 절대로 술 마셔선 안 돼. 한 잔도 입에 대지 않겠다고 약속했잖아.
그렇지. 약속했지.
아야야야야, 장비야.
어허, 이...
아, 네가 술 한 잔 마신다고 서주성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야.
아, 진짜 얘가. 이...
그 별거 아니야.
어허.
오히려 네가 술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더 서주성에 안 좋은 거라고.
아이, 진짜 얘가 진짜.
네 히스테리가 그게 어디 그 장난이냐? 응? 그냥 가볍게 소프트하게 기분 전환하는 셈 치고 그냥 한 잔만 쭉 들이켜. 응?
진짜 얘 때문에 못 살겠다. 야, 장비야, 너 절대 얘 꼬임에 넘어가면 안 된다. 어?
아유, 이래.
네가 한 잔만 마시고 멈출 수 있어? 어? 멈출 수 있어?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되고 그러다가 결국 또 사고 치는 거야.
한 잔 되고 두 잔 되고.
절대 마시지 마. 알았지? 어?
아유, 이게 진짜.
아이 진짜 너.
야, 야, 야. 장비도 성인이야.
아이 진짜.
성인이 술 한 잔도 맘대로 못 마시면 어쩔게요? 어?
야, 야, 야. 너 자꾸 장비 꼬실래 너? 어? 너 그러다 나도 혼난다 너. 어?
어쭈구리. 그래서 한번 해보자. 야, 댐비.
야, 이게 진짜. 아이 그래 오늘 해봐. 이게 진짜 너.
해봐.
야, 이게 너, 너.
아자!
아주 진짜 너 진짜 양반 너.
둘 다 그만두지 못해!
야.
꼬집지는 말해.
그만해!
네, 어?
그만, 그만.
난 결심했다.
어떻게 결심했는데?
어.
딱 한 잔만 하기로.
아자!
야,
나라라라! 아라! 나라라라라라!
저리 가!
장비야, 안 돼!
장비 화이팅!
저리 가라고!
장비의 굳은 결심이 마침내 무너지고 있다.